측면 빠른 스피드 현슬기 가운데 숫자 있습니다.
네, 좋아요. 네, 반대 받고요.
헤더 김민진 다시 헤더 들어갔어요!
헤더! 골!
이시호의 득점 3대 0입니다.
이시호! 방금 이 헤더슛은 예상치 못한 타이밍에 완벽한 또 헤더슛이 나왔습니다.
그렇습니다.
네, 여기서 이 슈팅이 나올 거라고 생각 못했는데 어찌 보면 슈팅할 수 있는 굉장히 맞추기 어려운 타이밍일 수 있었거든요.
기가 막힌 헤더로. 네. 네.
네, 세레머니 하나요? <laughs>
그렇군요. 전은하와 이시호입니다. 지금 이나라 해설위원의 취향을 완전하게 저격을 했습니다. <laughs> 네, 네.
아니, 너무 웃겨. 아, 너무 웃긴 게.
네.
제가 또 이제 이시호 선수의 또 이제 같이 중학교 선배거든요.
아, 그렇군요.
중고등학교 선배인데 저 언니의 이런 성향과 스타일을 알다 보니까 열심히 이제 세레머니를 하는데 이 전은하 선수의 그걸 애써 못해 이제 해주는 그 표정이 너무 재밌었고 그 전에 일단 이 슈팅이 저는 너무 멋있었습니다.
네, 네. 아. <laughs> 그러네요. 그렇습니다. 지금 박스 바깥이었어요.
여기서 이걸 어떻게 또 저기서 이제 헤더로 또 어린아이처럼 폴짝 뛰면서 기뻐하는 모습이 있는데
와. <laughs> 네. <laughs> 발도 안 맞아요, 지금.
<laughs> 저는
네.
전은하 선수의 저 표정이 너무 재밌네요.
<laughs> 그러네요.
<laughs>
지금 전은하 선수가 마지못해 맞춰준 거라고 봐야 되겠죠?
네네, 그렇죠. 표정이 말해주는데 그 모습이 또 완벽한 케미로 재밌는 웃음 포인트가 됐습니다.
그렇습니다.